네, 제네시스 차량의 예, 육 버튼 예, 블루링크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를 설치하였습니다. 이 차량은 북미 버전으로 예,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예, 고속도로 예, 하이패스가 없어서 되게 불편해서 예, 글라스존으로 시공을 왔습니다. 멀리 동탄에서 오셨네요. 자, 지금 예, 블루링크 육 버튼 예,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장착이 완료된 상태이고요. 자, 지금 보신 것처럼 네, 어, 이렇게 예, 눈부심 방지 예, 이씨엠이 작동되고 있습니다. 뒤에서 라이트를 비치면 예, 룸미러가 예, 파랗게 변해서 눈부심 방지를 보합니다. 자, 이씨엠은 정상으로 작동하고요. 자, 그 다음에 볼륨.
음량 이, 음량 삼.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정상으로 작동합니다. 예, 고급형 예, 현대모비스 정품 예, 육 버튼 블루링크 예, 고급형을 제네시스 차량에 순정하고 동일하게 장착했습니다. 그리고 예, 육 버튼은 여기 보시면 버튼에 엘이디가 들어옵니다. 어, 여기 지금 미등이 들어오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자, 지금 미등을 꺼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보면, 예, 자, 미등을 켜면 불이 들어옵니다. 자, 보이시죠? 버튼에 불 들어오는 거예요. 어, 좀 밝아서 잘 안 보이는데요. 잠깐만 창문을 한번 올려보고 했습니다. 자, 창문을 올리고, 자, 버튼에 불이 꺼졌죠? 자, 불이 들어왔죠? 네. 저희 글라스존에서 예, 미등 연동까지 예, 오토라이트가 켜지면 예, 버튼에 불이 들어오는 연동 작업까지 했습니다. 이상 하이패스 룸미러 수리 교체 장착 전문 센터 글라스존에서 제네시스 차량의 순정품 예, 하이패스 룸미러를 장착했습니다. 감사합니다.